요즘에 형들 스쿠가 너무 안 풀려. 진짜 너무 안 풀려가지고 스쿠를 어디서 받아야 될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, 형들. 플레이 이벤트에서 풀리는데 여기서 간무라도 돌리면 여기서 풀립니다. 여기서 풀리고요. 추가적으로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 번만 정리할게요. 쑥스 포인트쇼, 예, 여기서도 풀립니다. 추가적으로 제일 중요해, 제일 엄청나게 중요해. 어디? 이거 이거 진짜 안 하신 분들 은근 많아. 이거 엄청 중요해요. 이것 때문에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것 때문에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모으잖아요. 카드팩을 모으면은 삼십 퍼센트 한 장, 또 삼십 퍼센트 한 장, 그 밑에 스쿠를 사십 퍼센트 한 장. 엄청 커요. 이거 꼭 받으셔야 됩니다. 무조건 받아야 되는 거고, 추가적으로 또, 자, 추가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리그 승부 예측. 귀찮아. 정말 오다지게 귀찮습니다. 귀찮은데 어떻게 스쿠를 안 푸는 걸. 여기서도 포인트를 모으면은 여기서도 풀립니다. 근데 제일 핵심인 거는 뭐냐면, 이게 왜 제일 핵심이냐면 스쿠가 여기서도 풀리는 것도 풀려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여기서 카드팩 오픈을 하잖아? 그러면 아이콘 로드 포인트를 또 줘. 그러면 그 포인트를 그냥 조금 주는 게 아니야. 십사 포인트 줘요. 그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열 번 돌린다면 백사십 포인트야. 그러면은 아이콘 로드로 가면은 이렇게 짜잔하고 포인트가 모여 있어. 그럼 여기서도 스쿠가 풀린단 말이야. 그래서 카드 컬렉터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나 스쿠가 너무 없어, 아, 나 스쿠 너무 없어 하시는 분들은 카드 컬렉터를 무조건 해야 돼요. 시월 삼십일 날 끝나니까 이거는 무조건, 예, 무조건 받는 거를 강추합니다.